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 같이 좀 살펴볼 종목은요, SK바이오사이언스입니다. SK바이오사이언스. 잘 아시겠지만 이 종목 그 백신 하고 바이오 의약품 연구 개발하는 그런 업체죠. 코로나 기간 동안에 좀 유명했죠. 그죠? 우리나라 최초로 코로나 그 백신 개발이 좀 가시화됐던 그런 종목이어서 주목을 크게 받았었죠. 그리고 실제 이제 그 스카이코비원이라고 백신 제조했고 백신 개발에 성공을 했고 승인까지 받았지만은 이미 그때 이제 그 뭐라고 할까요? 그 코로나 그 화이자나 모더나 그 코로나 백신 이미 상용화되고 난 이후라 그렇게 주목받은 것에 비해서는 그렇게 큰 시장에서 임팩트는 좀 없었던 그런 종목이었습니다. 일단 기업 내용을 좀 간단히 살펴보면은, 자, 일단 시가총액이 4조 8천억 원 정도 되고 있고요. 유보율은 4,000%가 넘습니다. 부채는 거의 없고요. 그죠? 매출 부분 좀 살펴보면은 이게 좀 안타까운 부분인데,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이미 상장할 때부터 이 회사는 뭐라 그럴까요? 수익이 나고 있었거든요. 바이오 그 관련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매출액도 잘 나오고 있었고 당기순이익, 영업이익 더할 나위 없이 좋았죠. 근데 이제 작년부터 이제 영업이익이 좀 적자로 돌아서는 그런 좀 안 좋은 최근 흐름이 조금 재무적으로 봤을 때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보율 4000% 넘고 부채 비율 거의 없으니까는 재무 안정성은 아주 우량한 그런 회사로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발행 주식 수는 한 7,600만 주, 7,700만 주 정도 되고 있고, 유통거래 주식수가 2,300만 주. 발행 주식수 대비해서 유통거래 주식수가 참 없죠. 그죠? 대주주가 지분을 참 많이 들고 있습니다. 예. 자, 일단 기업 내용은 대충 요 정도로만 살펴보도록 하고요. 차트 좀 같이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. 자, 이게 <clears throat> 보시다시피 상장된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. 그죠? 이제 1년, 2년, 3년, 만 한 3년 정도, 이제 상장된 지 만 3년 정도 됐고요. 이 상장 초기 흐름부터 좀 살펴보면은, 자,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, 시국이 시국이었던지라, 코로나 백신 관련된 이슈로 인해서 상장하고 난 다음에 그죠? 뭐 상장하자마자 상한가 들어가고 아마 따상이었죠. 그죠? 네. 그러고 난 다음에 그 다음날 거래량 터트리면서 일단 중요한 구간을 하나 만들었어요. 이게 이제 16만 6,500원, 그리고 <clears throat> 18만 4,000원, 16만 6,500원, 그리고 18만 4,000원. 이렇게 상장하고 난 다음날, 그 다음날 이렇게 중요한 구간 딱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주가를 한번 싹 빼죠. 그죠? 빼고 난 다음에 하방에서 중요한 구간 하나 더 만듭니다. 11만 4,000원, 그리고 12만 5,500원, 11만 4,000원, 그리고 12만 5,500원. 자, 그러고 난 다음에 한 달, 두 달, 세 달, 한 네 달 정도를 이 만들어진 상장 초기에 만들어진 이 두 구간 사이에서 이런 식으로 횡보를 하다가, 자, 이런 식으로 수급 붙이면서, 그죠? 거래량 싹 죽이다가 갑자기 수급이 상대적으로 큰 수급이 들어오면서 상장 초기에 만들어졌던 이 중요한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이때부터 시세 흐름을 한번 주죠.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서 이제 고점을 만들죠. 28만 9천원, 그리고 31만 9천원, 28만 9천원, 31만 9천원. 자, 이렇게 고점 구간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갈 듯 하면서 밀고, 그죠? 이 구간 이탈을 이런 식으로 시키고 난 다음에 바로 하루 이틀 있다가 다시 또 이 구간 안으로 밀어놓고, 그러고 난 다음에, 그러니까 이게 좀 안타까웠던 게, 이 구간에서 자리를 다시 잘 잡았으면은 추가적으로 더 이때 만들어진 이 중요한 캔들, 이 구간을 밟고 난 다음에 상승 흐름을 한 번 더 갖고 갈 수도 있었는데, 일단은 밀렸죠. 이런 식으로 밀리고 나니까는 이게 자세히 보시면은 이때부터 이런 식으로 저항이 생기죠. 이제 밀리고 나니까, 이 구간에서 밀리고 나니까, 이 앞전에는 밀려도 다시 이렇게 회복하는 흐름이 나와줬지만은, 그러니까 엄밀히 얘기하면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쌍봉 패턴이 나온 거죠. 그죠? 그러고 난 다음에 재차 밀리는 흐름이 나오고 나니까 이때부터는 이제 다시 이 구간 안으로 회복하려는 흐름이 나온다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윗꼬리 저항 맞고, 그죠? 윗꼬리 저항 맞고, 결국 이 구간 안으로 다시 들어가지 못하고 이때부터 이제 하락 흐름이 만들어지죠. 그죠? 하락 흐름 나오다가 다시 한번 힘을 모아서 이 구간 안으로 들어가고자 하는 흐름이 이때 나왔지만은, 그죠? 마찬가지로 윗꼬리 저항 맞고 난 다음에 밀리는 흐름. 이때부터 이제 좀 큰 하락이 계속이 되죠. 그죠? 이런 식으로 큰 하락이 계속이 됩니다. 큰 하락이 계속되다가, 자, 상장 초기에 중요한 구간이 두 개가 만들어졌다고 말씀드렸어요. 그죠? 이 위에 그리고 이 아래. 11만원, 12만원대, 그리고 16만원, 17만원대. 근데 이제 이 상장 초기에 만들어졌던, 상장 초기에는 이 구간이 바닥이었죠. 그죠? 이 구간까지 결국 밀리는 흐름이 나왔고, 이런 식으로 이탈은 했지만 다시 수급 붙이면서 이 상장 초기에 만들어졌던 바닥 구간을 다시 회복하는 이런 흐름이 나왔는데, 이제 두 번째 안타까운 흐름이었죠. 여기서 이 구간을 계속 지켜줬어야 됐죠. 이 구간이 계속 기술적으로 지켜졌어야 이 안에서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자리를 잡고 난 다음에, 그죠? 이렇게 상승 흐름을 이 지금 이 11만 4천원 그리고 12만 5,500원 이 구간을 밟고 상승 흐름을 한 번 더 만들어 내는 그런 상황이 나왔을 텐데, 그죠? 이 구간이 이제 밀리고 나니까 이렇게 되면은 이제 시간이 걸립니다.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의 이제 초기 상장하고 난 다음에 상장주들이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그런 주식들이 보면은 이렇게 상장 초기에 만들어졌던 그 뭐라 그럴까요? 상장 초기에 만들어졌던 바닥 구간이라고 그냥 편의상 말씀드릴게요. 상장 초기에 만들어졌던 이 바닥 구간을 이런 식으로 깨고 내려가면 이제 이때부터는 시간 싸움입니다. 이게 지금 뭐 이렇게 되면은 뭐 몇 년이 걸릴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종목은 이 구간을 다시 밟고 올라와 줘야 다시 한번 이때처럼 상승 흐름을 한번 기대를 해볼 수가 있어요. 시간이 걸리더라도. 근데 지금 일단은 지금 상황은 제가 말씀드렸던 이 11만 4천원 그리고 12만 5,500원 이 구간이 지금 현재 밀린 상황이죠. 그죠? 밀린 상황이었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보시면 이제 이 구간에서 밀리고 난 다음에 지금 이 하방에서 매집은 일어나고 있습니다. 지금 매집은 이런 식으로 보이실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그죠? 이런 식으로. 자, 지금 보시면은 조금 디테일하게 좀 더 말씀을 드리면은 이렇게 하락하는 과정에서 여기서 이제 제가 이제 이 중요한 구간을 다 깨고 내려간 다음에 이제 바닥 구간에서 제가 이제 미세한 단서 이런 표현을 좀 쓰는데, 이 캔들이 좀 그런 어떤 단서와 같은 뭐라고 그럴까요? 역할을 하는 캔들처럼 보여요. 이게 76,300원 그리고 83,600원. 이 캔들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, 그죠? 이 76,300원 그리고 83,600원 이 캔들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 이 캔들 전후로 해서 이 캔들 근처에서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, 그죠? 수급이 들어와요. 보이시죠? 그죠? 여기도, 여기도. 그러니까는 지금 보시면은 일단 상장 초기에 만들어졌던 중요한 바닥 구간 깨고 내려오고 난 다음에 지금 이 하방에서 뭔가 지금 매집의 과정은 일어나고 있다. 그렇게 보입니다. 지금 이 좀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면은 이 76,300원 그리고 83,600원 이 가격대의 근처에서 해서 물론 이게 이제 시간이 얼마 걸릴지는 모르겠습니다. 시간이 얼마 걸릴지 모르겠지만은 뭐 이게 뭐 1년이 걸릴지 2년이 걸릴지 3년이 걸릴지, 이게 지금 또 게다가 이제 시가총액이 또 작은 시가총액은 아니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제 시간과의 싸움일 것 같아요. 지금 보시면 한동안 이런 식으로 이 구간에서 수급이 들어오다가 지금 한 반년 정도 지금 수급이 죽었거든요. 그러면서 지금 차트가 지금 계속해서 이 바닥에서 좀 의미 없는 흐름들을 보이고 있는데, 어쨌든 다시 한번 만약에 이 종목이 이런 식으로 상승 흐름이 나올 때 이 종목을 만약에 최근에 매수를 해서 단기적으로 좀 대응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승 흐름 가운데서 다시 이 구간이 지금 현재 이 구간은 이제 저항 구간입니다. 단기적으로 봤을 때 아까 말씀드렸던 76,300원 그리고 83,600원, 단기적으로 이 구간은 저항 구간이에요. 그래서 만약에 최근에 이 종목을 매수를 하신 분들이라면은 상승하는 흐름 과정에서 이 구간에서의 저항을 확인을 하시고 경우에 따라서는 현금화를 하시는 그런 방법을 좀 고려를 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결국 시간과의 싸움을 지금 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은 결국 지금 이 구간이 빨리 이제 돌파가 나와야 돼요. 지금 보시면은 한 번, 두 번, 세 번 이렇게 지금 계속해서 뭔가 수급은 들어오고 있거든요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계속 지금 똑같은 말씀 계속 드리고 있는데 그만큼 중요한 구간입니다. 그래서 결국 이 구간이 돌파가 나오고 지금 앞전에는 계속 이렇게 거래량만 터지고 결국 이 구간에서 안착이 나오지 못하고 재차 밀리고 재차 밀리고 그런 흐름들이 지금 계속 반복이 됐지 않습니까? 앞에서. 근데 결국 이 구간에 거래량 수반한 캔들이 나오고 자리를 잡고 밀리지 않는 흐름이 나왔을 때 결국 그 상황이 되어야 다시 이 구간으로 상승 흐름을 이어나갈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마련이 된다. 뭐 너무 당연한 말씀이죠. 그렇죠? 너무 당연한 말씀이지만은 현재 지금 구간은 굉장히 좀 중요한 구간이다. 긴 흐름상에서 봤을 때 차트가 돌아나가는 어떤 준비의 과정, 발판을 마련할 수 있는 그런 가격대, 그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게 지금 보시면은 앞전에 이런 흐름이 있는 이 바이오다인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거든요. 자, 이 종목도 상장 초기에 이런 식으로 좋은 흐름 나왔잖아요. 그죠? 이런 식으로 좋은 흐름, 이런 식으로 나오다가 결국 상장 초기에 만들어졌던 이 저점 구간, 그죠? 요 저점 이 8,000원, 9,000원대 이 저점 구간을 깨고 내려가니까 이 밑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요 구간 보이시죠? 요 구간 딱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이 구간 전후로 해서 이런 식으로 수급이 계속 들어와요. 그러고 난 다음에 이 종목도 지금 이때부터 해가지고 1년, 이 종목은 한 1년 아유, 죄송합니다. 요렇게 봐야 되겠네요. 요때부터니까, 그죠? 요때부터 해가지고 1년 한 2년, 이 종목도 한 2년 정도 걸렸네요. 하방에서 이런 식으로 수급이 들어오는, 매집이 들어오는 구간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하방에서 이런 식으로 한 2년 정도 돌리고 난 다음에 결국 이 구간을 위로 다시 올라서고, 그러고 난 다음부터 차트가 이런 식으로 살아나가는 그런 흐름이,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바닥 구간에서 결국 작업이 이루어져야 되는 건 맞는 거거든요. 근데 이제 그 작업 기간이 얼마나 걸릴지 알 수는 없는 거고, 그건 뭐 세력만이 알 수 있는 거겠죠. 물론 이제 그 세력은 기관이 될 수도 있는 것, 기관이 될 수도 있고 외인이 될 수도 있는 거고, 그건 뭐 누구도 알 수가 없지만은 어쨌든 바닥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자리 잡는 시간, 매집하는 시간, 이런 시간이 충분히 주어졌을 때 차트는 크게 다시 돌아가는 흐름을 만들 수 있다. 마찬가지로 SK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도 상장 초기에 주목받았던 흐름, 그 흐름 지켜내지 못하고 지금 상장 초기에 만들어졌던 바닥 구간까지 지금 현재 밀려 내려와서 이 하방에서 지금 한 1년 지금 한 반 정도 되나요? 그죠? 지금 한 1년 반 정도 이런 식으로 지금 매집 들어오고 자리 잡는 그런 흐름이 지금 나오고 있다. 결국 이 종목도 이 구간 안에서 충분히 준비가 다 맞춰지면은 아까 좀 전에 봤던 바이오다인이라는 어떤 그런 차트의 흐름처럼 다시 차트가 이제 우상향으로 돌아나가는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그런 흐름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반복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이 종목을 최근에 매수를 해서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상승 흐름 가운데서 이 구간 단기적으로는 이 76,300원 그리고 83,600원 이 구간에서의 저항의 흐름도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된다. 그렇게 일단은 이해를 하시고요. 이제 추가적으로 나중에 중요한 흐름이 또 만들어지면은 그때 영상 다시 한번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